약간 콩닥콩닥 두근두근.
진짜 나 떨린다. 야. 기껏 쫓아왔는데 여기서 무너지면 마음 아프죠?
그래, 할 수 있다. 잡아보자. 열심히 해볼게요. 화이팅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
화이팅입니다.
가시죠!
재밌게 봐주십시오. 가위가위보.
진짜 신중히 쳤네.
다행이다.
빗방아, 아, 풀렸네.
진규상 나니가스키.
Hi 친구상 hi.
아, 미안하다 진규야.
팀 키스.
오, 와.
제발.
너무 좋아요.
여기서.
너무 좋아요. 얇게의 몬스터.
나이스.
아, 진짜 개지랄이다 이거. 와, 말이 되나?
하하하하하하.
와씨. 아, 오늘 어렵다.
치는 게 없고.
오, 이것은
오씨.
야, 뭐냐? 깜짝.
야, 뒷공 예쁘다. 자식. 너만 믿고 간다 그냥. 와, 이 자식 봐라.
나이스.
오케이.
아, 회전 들어갔네. 아.
오케이, 오케이.
재밌네요.
네, 쫄깃하네요.
살짝 쫄깃하네.
오. 옆돌 치는 건 좀 에바겠죠?
오바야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1점 치자 일단.
좋아요. 아, 저기 앞돌 칠게요.
내가 볼게.
아,
와.
아, 씨.
나비.
아, 뺄 거야.
야, 이게 이렇게 죽어?
까비. 아, 진짜. 없다 스택 다 뺐다 이제.
그래, 같이 헤매.
아, 이거 예쁘다.
이 자식.
와! 좋아요. 계속 오름소리 지르는 거. 오늘 초밥 죽었다. Very good.
아, 오, 다행이다.
오.
아, 잘 다녀, 잘 다녀.
아주 좋은 샷.
잘 다, 잘 다.
쫄지 마. 좋아. 하, 좋다. 그냥 안전하게 쳤어, 안전하게. 잘했어, 잘했어.
오. 아, 제발요.
까비?
아, 가지고 죽나?
죽지 마, 죽지 마.
아, 비켜. 아, 키스야, 키스. 아, 요것도 키스인데? 쌍키스인데? 아, 쌍키스야.
아, 잘 쳤다.
없냐? Good shot.
우와! 오, 이게 없네?
아니, 뭐 랭킹전 수준으로 긴장되네. 죽지 않지.
아, 진짜 이거까지 죽었으면 너무 슬펐을 것 같아. 톡 찍기 자신 없으면 돌릴까?
편한 대로. 길지. 아, 길어?
아, 진짜 근데.
죽지 마. 와!
이거 굉장히 쫄깃하다, 방금.
아, 이거는.
야, 이 자식 봐라.
오, nice.
Good shot!
있는 거 안에 있는 것 같아.
오! 배제거리다. 어우, 다행이다.
네가 이겨. Stop it, stop it.
죽지 않아. 가리지 말아줘.
딱 가려주면 제발.
얘 잘해.
와, 잘 친다.
나 어려운 공 좋아해.
아, 하나는 맞는 거. 부탁할게.
도전해야 될 것 같은데? 짧게?
짧게.
잘 친 것 같은데?
좋다.
아, 근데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좋아. 야, 진짜 애매했다고 생각한 건 나는.
와, 죄송합니다.
뭘? 그치. 원쿠 친 거지?
죄송합니다. 예.
와, 나이스.
돌면 있냐?
와, 아, 없냐?
와, 날카롭다, 진규가.
왜 이래? 휴, 쫄았잖아요. 못 맞출 것 같아, 공을. 진심으로.
왜 그런 생각을 하지? 이렇게 잘 치는 애가?
나이스입니다, 형님.
쫄리니까. 지금 이거 앞다리 나오냐?
응, 나와. 오케이.
와.
아, 키스인데. 뺄 수 있어?
쳤어? 어, 뺄 수 있어. Good.
아, 이걸 이렇게 치냐.
Good. 자, good shot이요.
놀랬잖아.
중주. 아,
아, 진짜 이게 안 맞는다, 계속.
있었지.
와! 민규 씨, 단 5개 차이에요. 아, 진짜.
와, 이거 빠지네.
송진규, 네가 희망이야. 정신 차려.
제발.
아니, 진짜.
야, 우리 한 바퀴 다 돌았다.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또 관광 이슈가 있어요.
어, 갔다 와.
<laughs> 징글아, 계속 치고 있어라.
어, 갔다 와. 갔다 오면 엄청난 일이 일어나 있을 것이다. 동준아, 천천히 와. 두 개 쳤어요.
잘했어요.
아, 쭉!
이것이 송진규 화이팅! 이거지!
야,
그렇지. 부담 없이 가자, 진규야.
나이스.
야, 이 자식 봐라.
야, 진규의 통나무 들어 올리기?
진규야, 통나무가 조금 무겁거든? 열심히 들어야 된다.
긴장감 좀 계속 조여둘게요.
아!
봤어.
저는 이거 확실하게 원쿠션으로 가려고요. 이것도 확실하게 원쿠션 가려고요.
좋아.
아이고야. 뭔 이건 뭐더냐 진짜?
와!
진짜 줄 알았어.
어디까지?
뭐야 대체? 괜찮아, 2점 쳤어. 아니, 난 2점으로 만족 안 한다. 자, 가보자.
유민이.
감사합니다, 지원잉님.
어?
어? 됐어?
똑같은데?
아, 잘 쳤는데.
어? 아, 가리지 마라, 씨.
나쁘지 않다. 통나무 치고 잘 쳤어.
오케이, 오케이.
와.
와, 저걸 욕심으로 치는 거야. Good shot. 발 꺾어놨고요. 아. 짧게.
아.
깝스.
쫄깃쫄깃하다.
아우.
이거잖아, 이거잖아.
아, 쫄깃쫄깃 동점이네요.
난 널 믿는다 그냥. 이 자식? 이 자식 봐라.
아. 죽냐?
안 죽지 진규야, 왜 죽어?
이야. 편하게 칠까? 편하게.
그래, 편하게 쳐. 이 자식 봐라. 조금 짧다.
너무 편하지 않았어?
너무 편해? 괜찮아.
그래도 쉽지 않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야, 나도 이거 두려운데. 저 뒷구멍으로.
여기 보고 쳐. 그러면 여기 맞고 안 죽으니까.
아니지. 야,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들어가지. 와, 진짜 딱 붙네.
와. 안다리.
오케이.
오케이. 안 갈 줄 알았는데. 윤민아, 가보자.
이거지!
윤민아.
나 이거는 그냥 다이렉트로 갈게. 그냥 안전하게.
그래, 남자답게 가자.
이야. 아, 안 돼. 씩씩해.
와.
씩씩해. 아. 와, 이것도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.
아, 이게 올려줘.
요거. 요거.
이건데?
요거잖아.
아!
아, 죽었어.
아! 아!
잘했어, 잘했어.
아, 안에 치려고 그랬는데 안으로.
됐어, 됐어.
아.
아, 설마. 와.
이거 좋아요.
그치, 이게 낫지.
네, 무조건이요.
야, 근데 이렇게 죽으면 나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. 아니.
와.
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도와주지?
와, 가만히 있을걸.
좋아. 좋아.
아,
막았냐 이게? 나 이게
괜찮아, 괜찮아. 나 또 언제나 이런 위기 시련은 있었어. 빡세게 달려보자.
야유야 예쁘다 예뻐.
이건 뭐야?
짧게 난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
나이스.
이 자식. 이 자식. 아 근데 이게 키스 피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씩씩하게 해볼게.
그래 씩씩하게 가봐. 힘 조절하고.
그렇지! 그렇지!
아 잠깐만, 야 우리 진영아 변수 체크 다 하고 치자.
그렇지, 이거 키스야. 어.
이거 안 되겠다 지금.
근데 네 자신 있는 거야. 이거는 뭐 그렇게 막 엄청난 건 없어. 감사합니다. 아주 좋아요.
나 믿어줘 그냥.
어.
와 뭐야?
와, 같이 먹었다.
잘 쳤는데.
와,
야 또 이렇게 죽어야 돼 근데?
아, 씩씩하지 못했다잉.
아 진짜.
칭찬해.
칭찬해.
뭐야?
와. 아우. 나이스.
아 세게 치다.
자, 충분하다.
아, 좀 많이 써줘 제발.
토크 나오겠죠?
가능. 여기? 애매해.
칠 게 없어.
어, 해.
아 이거 너무 쉽다 근데.
오!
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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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무.
몇 번에? 아니! 뭐야? 진짜 요만큼 차이로 비껴 나왔어 진짜 방금.
인정.
오!
뒷방.
죽지 말아줘. 오, 안 죽었어.
아, 진짜 미치겠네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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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안 빠졌지?
해줘 통나무맨. 들어줘 통나무가. 제발. 이거지. 웽!
아!
가보자! 아 좋아. 상대형 조금만 어떻게 딱 놔주면 좋아.
오케이.
괜찮아 괜찮아.
할 수 있지, 승!
물론이지 징.
조금 아쉽네.
넘쳤어 넘쳤어 넘쳤어. 키스 진짜 안 돼.
아, 진짜.
야, 자 상대맘이라도 내가 어떻게 해결해볼게.
아, 안 돼.
아,
오!
민아.
두 개 치고 쿠션 두 개까지 다 칠게 진짜.
그래, 좋아.
혹시나 빠지지 않게 일단 체크 한번 하고, 아니면 이거 그냥 비껴칠까?
쫑 있어, 쫑 있어, 쫑 있어, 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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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.
아, 나 믿어줘. 이거는 그냥 무조건 빼준다. 이렇게 하면 좀 어지러워.
사랑해요. 그렇지 못했어 내가.
사랑해요. 쿠션. 야, 이렇게 친 거 아니잖아. 없잖아.
오, 야, 무서웠다.
나 이거 왜 불안해? 별게 다 불안해 이제.
우와! 초이스는 많다. 너가 자신 있는 걸로 치면 돼.
이걸로 가볼까?
이 자식아.
아, 짧나? 돌아, 돌아.
아, 잘 쳤는데.
진짜.
진짜 해보자, 진영아. 해볼게 내가. 와, 진짜 레전드다.
오케이. 오케이.
레전드 사건 발생.
이거잖아.
이렇게 두껍게.
이거잖아, 진규야.
키스. 아름답다. Good shot. 끝내냐?
Just a moment.
아, 진짜 대박이다.
와, 와, 칠 게 너무 많아.
자, 여기야.
김민아.
Just a moment.
아, 진짜 다 했다. 너가 다 했어.
아직 몰랐는데.
자, 해보자.
진짜.
파이팅. 아, 싸는데요? 못된 줄 알았네.
잘했어. 오케이.
아쉽다. 이걸 치네. 김민아, 너 아주 좋아. 마지막에 아주 잘했어.
이걸 쳐. 와. 다 왔는데.
세상이 오늘은 좀 저희 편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하지만 패배는 인정합니다.
동생들도 잘 쳤고요.
예. 아, 잘하네.
오늘은 되게 나는 아쉬운 것도 있지만 만족하는 것도 있어요.
네. 그러면 컨텐츠 끝났네요?
아, 진짜 근데
<laughs> 아유.
아니요, 뭐 졌지만 또 할 수 있죠.
아, 뭐 리벤지 할 수도 있고요.
예.
예, 뭐 또 다른 듀오 찾아서. 예, 해보겠습니다.
아무튼 조금 근데 혹시 아니죠?
에? 몰빵이요? 아니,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
저도 그런 마음이에요. 왜냐면 또 이제 채원이도 있고 오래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
예. 예.
내일 영상이 있으면 치는 거고 잠깐 회의하고 돌아올게요.
알겠습니다.
아, 아쉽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너 레전드다 버스 근데 진짜.
버스도 이제 버스에서 자꾸 뛰어내리지만 않으면 태워주는데.
야, 쿠션 잘 쳤어.
아, 둘 다 잘하네.
아.
딱 30분만 주세요. 한 개만 더 칠게요.
진짜 이거 억지 몰빵이에요, 저는.
예.
그러니까 어떠한 원한과 어떠한 미움 없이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.
예. 저도 그렇습니다. 고마운 마음밖에 없어요.
근데 대가리 깨져 봐야죠 또.
임민아, 예. 레전드 보여줄게. 예.
예?
예.
약간 나 지금 그거 같아. 무의식의 극이라고. 어떠한 미움도 없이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.
10분 뒤에 누가 울고 있을지. 아, 오케이. 아. 오! 미치겠네. 대충 쳐, 대충. 이거 엄청난 판 아니구나, 이거. 아, 이거 대충. 그냥 대충 죽여서 그냥 모으는 그런 판이구나, 이거. 아, 나이스. 예.
예? 예?